Mm. Work is almost over, summer's getting closer, closer, closer. No time to be sober, sunshine on my shoulders, shoulders, shoulders. I'm alive and breathing, living my best life. Love is on my mind and it's making me high. I'm staying in this moment, though it's hard sometimes. But I work it out every once in a while. I feel the love, I feel it growing every day. I feel the love, I feel the love.
<laughs> 그래서? <laughs> 자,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영상이야?
<laughs>
Hi. 저희는 지금 금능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1박 할 예정이고요. <laughs> 이렇게 야자수가 펼쳐진 이국적인 풍경이 멋있는 그런 박지입니다.
와, 원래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야 되는데 아직 그 성수기가 아니라서 딱 적당히 사람들이 있네.
오, 너무 멋있다.
그래도 이제 뭐 지금 한 밤 10시 정도 됐는데 술 마시는 사람들도 많고, 그치? 캠핑 온 사람들도 있고, 바닷가는 조용하네. 지금 보면은 오징어 배가 저기로, 와, 오징어 배 장난 아니야. 이게 진짜 장관인 것 같아. 너무 멋있어.
그리고 이 여름밤의 이 느낌 너무 좋다.
어, 음,
약간 선선하면서 맥주 마시기에 이 조용하게 약간 바다를 보면서 맥주 마시기.
음, 음, 음,
근데 여기 바다가 되게 거칠지 않고 되게 조용하네.
음. 파도 하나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바다 색깔이 <laughs> 에메랄드 빛이야. 엄청 예뻐.
아, 여기 지금 하늘이 보랏빛이야.
그 별도 많은데 지금 안 담기네. 별이 엄청 많은데. 그치?
오케이.
별이 진짜 많은데 어떻게 해야 보이려나?
별이 많다.
별 진짜 보인다. 보이긴 보인다. 별이 진짜 많은데.
반짝반짝, 반짝반짝.
<laughs>
<laughs>
자, 그러면 텐트 치고 우리 맥주랑 술 한잔 하는 걸로.
예. 네. 꾸고.
야, 오늘의 박지. 오늘의 박지입니다. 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야, 이 야자수가 진짜 이국적이다. 이 앞에 바로 바닷가가 보이고요. 바다 바로 앞에 우리의 박지. 와,
야자나무 아래에서 백패킹.
야자나무 아래에서 백패킹.
저 잘 안 들리는데요. 네네. 조명을 달아보겠습니다. 슝슝.
왜?
NG. <laughs>
<laughs>
시력을 잃었습니다. 됐어!
Back in my bag, yo.
됐어!
Conscious. ISO.
완성!
Diamond. Back in my bag and I ain't gotta brag, I do this shit for real. When we was down and we had nothing, we had to share a meal. We put the shit in overdrive with no steering wheel. Shorty throw that thing back in a pair of heels, yeah, and she be riding on that thing like a Ferris wheel. Yeah, I love 'em.
<laughs> 라사니가 왔습니다. <laughs> 라사니.
뭐가 왔다고? 라사니야.
제주도에 왔으니까 라사니를 마셔줘야죠.
라사니만 왔어?
라사니랑 제주 펠롱 에일을 같이 왔어요.
응. 음. 오디오 겹치는데. <laughs>
짠!
자, 와우. 제주도 금능해수욕장 앞바다에서 마시는 술이란.
제대로 소주다.
드셔보세요.
한치회 먹어보겠습니다. 한치회가 찰랑찰랑. <laughs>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지?
응.
나 한치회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너무 많이 쫄았다.
초보자들도 잘 먹는 게 한치회지. 응.
쫄깃쫄깃하네, 엄청. 씹는 식감이 되게 좋다.
응. 소주 한 잔 먹으니까 쫙 올라온다.
<laughs> 근데 약간 되게 달아.
원래 달달해.
아, 그래?
한치회는.
단맛이 나, 신기하게.
맛있네.
내가 한번 싸줘 볼게. 자, 이렇게 넣고.
<laughs>
와사비도 넣는 게 맞을까? 안 어울리려나? 살짝만 넣고, 고추장 좀 넣고, 고추를 하나 넣고, 마늘 하나 넣고요.
야, 진짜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야, 근데 마늘 너무 큰 거 아니야?
앙.
<laughs>
사랑하는 만큼 오빠가 얼른 성인이 되길 바라며.
성인? 사람? <laughs> 아, 매워. <laughs> 맛있다.
매워? 매워?
맛있어, 근데.
맛있어? 나도 한번 싸먹어볼래.
한잔 하자, 우리야.
줄을 몰라?
응. 따라주세요.
벌써.
<laughs> 아, 매워. 너무 매워.
뭐가? 고추?
응.
오빠 밖에 안 추워?
응. 시원해.
그래? 고추 먹지 말아야 되나?
아, 딸꾹질 난다. 너무 매워서.
고추 먹지 말아야 돼?
음.
먹지 마. 너무 큰 걸 넣었나?
맛있어? 아, 너무 매워. 기분 좋아?
좋다. 진짜 여기서 이거를 예쁘게 찍어도 예쁠 것 같아, 오빠.
그치?
이 텐트가 야자수 아래에 이렇게 있다는 거를.
한번 찍어볼까?
응.
와, 엄청 밝게 나온다. <laughs>
<laughs>
우리 우이가 달라졌어요.
어머니 보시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마늘 하나 넣어.
그래.
넣지 마. 아니야, 넣지 말아보자. 또 매울 수도 있으니까. 이것만 그냥 야채로 중화시켜.
우와.
움직이고 있어. 이 작은 애들은 다 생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움직이고.
얘 개야?
응.
우와, 개.
안녕. 조명 받았어.
안녕. 놀랐어?
<laughs> 얘가 막 물면 어떡해.
아이고. 깜짝이야. 가자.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올갱이 같은 애들이 있냐? 뭘 먹으려고 한 거야?
그러게? 너무 무서워.
뭘 먹고 있어, 너네?
무서워. 얘 올갱이다. 그치?
응.
미역을 먹고 있다 봐. 야, 너 놀랐어?
<laughs>
안녕, 우리 서울에서 왔어.
새우 가족이다. <laughs> 개가 엄청 많어.
와, 근데 걔는 이렇게 눈이 올라와 있네. 되게 신기하다.
맛있겠다.
<laughs>
아, 좋다.
Live a little, flip the page, give it some more, getting out of my way. I was hiding, bulletproof, forever waiting. Then came you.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I thought I was. I thought I was what I've been told. I thought I was. I was picking up the pieces of yesteryear's life, in over my head, trying to figure out. I was going through changes, where to